베인글로리가 업데이트되면서 많은 영웅들의 능력치가 바뀌었습니다. 대체적으로 하향되었는데요. 나빠진 것이 아니라 적당히 밸런스가 조절된 것 같습니다. 덕분에 아이템 build나 영웅 사용에 변화가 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새로운 업데이트에서 사용하기 좋은 영웅들을 간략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There's no color to be found. Took my heart, stole my dreams.
한 번 하향된 복수는 WP 아이템 build가 대세였으나 이번에 또 하향되면서 다시 CP 복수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도주 및 딜 교환으로 사용되던 음속 돌파의 이동거리가 반으로 줄고 B스킬인 음파로 공진을 걸어야 음속 돌파가 맞기 때문에 레인 관리에 신경 쓰지 않는다면 ganking을 당해 죽기 쉬워요. 하지만 초반에 minion을 꾸준히 잡아주며 성장한다면 후반에는 강력한 딜을 통해 한타에서 우위를 점하기 좋은 영웅입니다. CP 아이템만 잘 갖춘다면 궁 쓰고 음속 돌파로 적을 녹일 수 있죠. 링고는 이번 업데이트에서 CP 링고가 강화되었다고는 하나 역시 아직까지는 WP 링고가 대세입니다. B스킬인 장전 가속으로 공격 속도를 높여 평타를 때린 뒤 아킬레스 샷으로 적을 느리게 하고 다시 평타로 피해를 준 뒤 궁으로 마무리하면 깔끔하게 적을 처치할 수 있죠. 게다가 스킬 범위가 꽤 크기 때문에 무빙 샷으로 적을 따라가며 죽일 수 있습니다. 무서운 영웅이죠. 이전 버전에서는 코시카와 타카가 대세였다면 이번 1.7에서는 크럴과 글레이브가 많이 보이는 듯 합니다. 이게 다 nerf 때문이지만 덕분에 더 재미있고 다양한 게임이 가능해졌죠. 먼저 크럴부터 보도록 하죠. 크럴이 초반엔 약하기 때문에 로머와 함께 성장해야 하지만 방어 아이템을 두르면서 엄청 강해집니다. A스킬에는 보호막, B스킬에는 체력 회복, C스킬은 기절. 이렇게 멋진 3단 콤보로 무려 3명과도 맞서 싸울 수 있다는 크럴이라고 하더군요. 한타시 방패 역할을 하며 끈질기게 살아남으면 적은 죽고 없을 것이랍니다.
How much more can we take to live our lives in black and white? I'ma die fighting for the.
글레이브 역시 높은 체력과 방어력으로 끈질긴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최근에는 하향시켜야 한다는 분위기도 많죠. A스킬인 야수의 돌진에는 돌격 후 적을 뒤로 던져버린 능력이 있어 한타시 laner만 잘 물어온다면 승리할 수 있죠. 또한 궁극기 역시 넓은 범위에 큰 피해를 주기 때문에 jungler로서 손색이 없는 영웅임에는 틀림이 없어요. 공격력도 좋고 방어력도 좋은 멋진 영웅입니다. 로머의 역할은 지뢰로 시야를 밝히고 한타시 이니시를 걸어 stun에 빠지게 하거나 적을 가둠으로 laner와 jungler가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극딜을 넣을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맡고 있죠. 이 역할에 최적화된 로머를 봅시다.
아다는 방어력도 훌륭하고 패시브로 체력 회복이 있어 한타시 피해를 흡수하는데 아주 적합합니다. A스킬인 선봉장은 아군에게 이속 증가와 보호막을 부여하며 선봉장 스킬 사용 시 근처에 적이 있으면 느려지게 하는 효과도 있죠. 특히 궁극기인 결전의 투기장은 적을 경계 내에 묶고 경계를 벗어나려 하는 적은 기절하기 때문에 아군은 이 타이밍에 폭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캐서린 역시 뛰어난 로머 영웅입니다. A스킬이 무자비한 추격으로 빠르게 접근해 적을 기절시키고 B스킬인 경비대의 긍지는 보호막으로 자신을 감싸 공격 반사와 함께 주변에 지속적인 데미지를 주게 됩니다. 특히 궁극기는 적을 침묵에 빠지게 해서 스킬과 아이템을 쓸 수 없도록 만들기 때문에 궁을 제대로만 넣는다면 한타에서 필승을 거두게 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들은 플레이하면서 대체적으로 많이 선택되고 보이는 영웅들을 골랐습니다. AOS 게임의 특성상 한 명이 뛰어나다고 해서 게임을 이길 순 없습니다. 모두가 협력하고 영웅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야 승리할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틈틈이 영웅 정보를 보면서 공부하도록 해요. 퓨우와 함께하는 베인글로리 다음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